12월 11일 금요일 로뎀나무 새벽기도회에 참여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96장입니다. 찬송가 496장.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이를 맞춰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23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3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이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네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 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오늘의 기도, 모레의 응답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오늘의 행위가 내일의 어떤 결과로 엮어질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사람은 그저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아갈 뿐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은 근시안적으로 행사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한 일이 내일의 결과로 드러나길 원합니다. 오늘의 최선이 내일의 열매로 맺어지길 원합니다. 그게 안 될 때 우리는 크게 실망합니다. 오늘 최선을 다했는데 내일 실패했을 때 우리는 낙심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의 최선은 내일의 실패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1년 후, 2년 후, 혹은 더 세월이 흐른 후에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네 인생은 바둑과 같습니다. 당장 지금 놓는 그 한 수가 다음 수를 최선의 수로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한 수 한 수 두다 보면 그것이 종국에는 승리의 한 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의 최선이 내일의 열매로 맺어지지 않는다고 실망하지 말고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언젠가 그것이 하나님의 때에 아름다운 열매로 맺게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다윗의 기도를 살펴보자 합니다. 성경에 나온 수많은 인물들 중 다윗만큼 인생을 입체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인물은 흔하지 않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죽음의 시기까지 성경은 통째로 할애하여 그의 인생을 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인물일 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어지는 구원의 통로 역할을 했습니다. 성경에 나온 인물들 중 가장 유명하며 또 가장 매력적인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가 단번에 유명세를 얻게 된 것은 블레셋의 거인 용사 골리앗을 쓰러뜨렸기 때문입니다. 골리앗은 전신을 최신 장비로 무장한 블레셋의 최종 병기 같은 자였습니다. 골리앗이 한 무장에 대한 묘사를 성경은 매우 자세하게 전합니다. 사무엘상 17장 4절에서 7절 상반절입니다. 블레셋 진에서 가드사람 골리앗이라는 장수가 싸움을 걸려고 나왔다. 그는 키가 6규빗하고도 한 뼘이나 더 되었다. 머리에는 놋으로 만든 투구를 쓰고 손에는 비닐 갑옷을 입었는데 그 갑옷의 무게는 놋 5,000세겔이나 되었다. 다리에는 놋으로 만든 각반을 차고 어깨에는 놋으로 만든 창을 메고 있었다. 그의 창자루는 베틀의 용두머리만큼 굵었고 그 창날의 무게는 쇠 600세겔이나 되었다. 골리앗의 무장은 청동기에서 철기로 넘어가는 중간기의 형태를 보여줍니다. 창날은 철제의 무기였고 나머지는 구리, 즉 청동 갑옷입니다. 블레셋이 보유한 철기 문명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에 대항하는 다윗의 무기는 물맷돌, 즉 석기시대의 무기를 갖고 철기 문명과 대적하고 있습니다. 이 철기 문명으로 중동의 패자가 된 나라가 히타이트입니다. 히타이트는 철기의 제조 방식을 철저히 비밀에 붙였습니다. 국가 기밀이나 마찬가지였죠. 그 비밀을 캐내어 널리 전파한 것이 팔레스타인, 즉 블레셋이었습니다. 블레셋은 이후 나일강 북부의 이집트를 침공하기도 하면서 철기 문화가 이집트로도 퍼져나가는 역할을 했습니다. 청동기 문명에 비해 철기 문명은 강력한 힘을 발휘했습니다. 이것은 거의 조총과 활의 대결이라고 할 만큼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 임진왜란을 생각하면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하죠. 그 당시 조선은 대포 기술은 있었지만 그것을 개인화시킬 수 있는 총의 기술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육상전에서 일본에게 완전히 열세였습니다. 이순신의 해군이 적의 보급로를 끊어버려서 더 이상 화약과 총알이 본국으로부터 들어오지 못하게 된 이후에야 육상의 전투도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은 그것보다도 훨씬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돌을 아무리 강하게 던져도 타박상 내지 골절상으로 그칩니다. 그런데 돌이 날아가서 머리에 박혔습니다. 돌은 뼈보다 약합니다. 더구나 지금 골리앗은 놋으로 된 투구도 쓰고 있습니다. 돌멩이가 투구를 뚫고 머리에 박혔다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그런 기적의 승리를 이끈 소년 영웅이 다윗이었죠. 당연히 온 나라가 들썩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인기가 치솟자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그 생각만 골몰하던 사울은 큰 위기를 느낍니다. 오로지 사람들의 비위를 맞춰가면서 백성들의 인기를 얻기에만 급급했던, 요즘식으로 말하자면 포퓰리즘의 원조 같은 사울왕은 더 인기가 있는 사람, 다윗이 등장하자 그를 없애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 모든 공격을 피해서 살아남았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해 아둘람 굴로 도망칩니다. 그곳에서 다윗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가족들이 그와 합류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자들도 몰려옵니다. 사무엘상 22장 2절입니다. 그들뿐만 아니라 압제를 받는 사람들과 빚에 시달리는 사람들과 원통하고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도 모두 다윗의 주변으로 몰려들었다. 이렇게 해서 다윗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400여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를 따랐다. 자, 이들은 이스라엘 사회에서 더 이상 살 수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인생의 실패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억울하고 분한 일을 겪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빚에 시달려서 도망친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자들이 전국에서 모여들어 400명이나 되었습니다. 다윗은 처음에 이 사람들과 함께 모압 땅으로 피신합니다. 그러나 선지자 갓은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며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그리고 유다 지파의 성읍 중 하나인 그일라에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옵니다. 다윗은 이 싸움에 참가할지 말지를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본문 2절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주님께 여쭈었다. 내가 출전하여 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도 되겠습니까? 그러자 주님께서 다윗에게 허락하셨다. 그렇게 하여라. 어서 출전하여 블레셋 족속을 치고 그일라를 구해주도록 하여라.
다윗이 이 싸움의 참가 여부를 놓고 하나님께 가부를 여쭈었습니다. 다윗 입장에서는 굳이 이 싸움에 참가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에겐 리스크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첫째, 그는 국가의 반역자로 몰려 사울의 추적을 받고 있었습니다. 싸움에 참가해서 자신의 위치를 드러내는 것은 하책 중에 하책이었지요. 둘째로 자신이 데리고 있는 사람들은 병력이라고 이름 붙이기도 뭐한 무리였습니다. 일종의 사회 부적응자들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들을 어엿한 군대로 만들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주변에는 용사들도 있었지만 고작 그런 몇 명의 힘을 믿고 전쟁을 치를 수는 없었습니다. 리스크가 너무나 컸습니다. 하지만 동포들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다는 소리를 듣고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고민 끝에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를 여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일라를 구원하라고 대답하셨습니다. 다윗은 블레셋과 싸워서 그일라를 구원했습니다. 그러나 처음 걱정했던 것처럼 사울에게 다윗의 위치가 들통났습니다. 사울은 즉시 군대를 이끌고 그일라로 향합니다. 다윗은 갈등에 빠집니다. 이곳에 머물면서 사울과 싸울지 아니면 이곳을 떠나서 다른 곳으로 피신을 해야 할지를 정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일라 주민들이 너를 사울에게 넘겨줄 것이니 너는 다른 곳으로 가라 라고 대답하십니다. 우리는 이 장면에서 세상사의 비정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일라 주민들은 자신들의 생명을 구해준 다윗을 사울 왕에게 넘겨주려고 했습니다. 다윗 입장에서 이는 쓰라린 배신입니다. 다윗은 위험을 무릅쓰고 그일라를 구원했는데 그일라 사람들은 손바닥 뒤집듯이 다윗을 배신한 겁니다. 그리고 다윗을 더욱 힘들게 만들었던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일라 주민들은 유다 지파 사람들입니다. 다윗은 지금 같은 지파 동포들에게 배신을 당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싸우라고 하셨습니다. 구원하라고 하셔서 구원했습니다. 그리고 동포들을 구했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결과는 배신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처럼 우리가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엮어가도 좋은 결과가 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기도했고 응답도 받았고 순종하여 그 일을 했음에도 도망자 신세가 된 다윗처럼 일의 결과가 안 좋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굉장한 실망감이 찾아옵니다. 기도해도 소용이 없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인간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을 마냥 기다리지도 못합니다. 며칠은 기다릴 수 있고 몇 달은 참을 수 있지만 몇 년을 기다리는 것은 희망 고문입니다. 더구나 세대를 넘어서 그 일을 기다린다면 얼마나 힘이 들까요?
다윗에게 일어난 일은 마치 아브라함이 겪은 일과 비슷합니다. 아브라함은 75세 때 하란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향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창대하게 해주시겠다고 하셨고 많은 후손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은 무려 25년의 시간이 흐른 뒤 응답되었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아브라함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분명히 순종했고 시작했고 이렇게까지 되었는데 하나님의 뜻이 보일 기미가 없구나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당장 두 눈의 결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며 전진하는 사람도 난관을 맞이합니다. 그분의 뜻에 분명히 순종하고 나아갔음에도 암초를 만나고 넘어지고 다치고 심지어 돌이킬 수 없을 정도의 손상을 입기도 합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 사람은 점점 비정해집니다. 머리를 쓰게 됩니다. 이기적으로 변하면서 나만 아는 사람으로 변해갑니다. 이해하지 못할 바가 아닙니다. 사랑의 배신을 겪은 사람이 이후 사람을 믿지 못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다윗도 배신을 당했습니다. 다윗도 실망할 일이 많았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 대해 실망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는 최선을 다해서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하루하루 살아왔을 뿐인데 반역자로 쫓겨다니고 이방 민족들에게 의탁하며 목숨을 구걸하는 신세가 되었다가 심지어 동포들을 구원했는데도 배신당했으니 그 쓰라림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의 이런 행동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습니다. 다윗은 위험과 배신을 무릅쓰고 유다지파의 동포들을 구했습니다. 그 결과 사울이 죽은 후 다윗을 제일 먼저 찾아온 것은 유다지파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무엘하 2장 4절 말씀입니다. 유다 사람들이 찾아와서 그곳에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유다 사람의 왕으로 삼았다. <clears throat> 눈앞의 이익만 쫓아서 사는 사람은 당장 성공하고 당장 살아남고 당장은 잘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가봐야 알 수 있습니다. 당장의 안위를 등한시한 채 하나님을 위하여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당장의 결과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것도 끝까지 가봐야 합니다. 설령 이 세대에서는 온전한 보답과 결과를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은 세대를 건너뛰어서라도 온전히 성취하여 열매를 맺게 됩니다. 영국 웨일즈 출신의 선교사 로버트 저메인 토마스는 24살 때 목사 안수를 받고 중국 선교를 위해 떠났습니다. 몇 달간의 여행 끝에 상하이에 도착했는데 그곳에서 아내는 유산을 하고 그 후유증으로 곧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24살의 나이에 그는 뱃속에 자녀도 잃고 부인도 잃었습니다. 상하이에 있는 영국 선교회는 그에게 학교에서 교직을 맡아보는 것이 어떤가 제안합니다. 그러나 로버트 토마스 선교사는 그 제안을 거절하고 청나라의 해상세관의 통역으로 근무합니다. 1865년 9월 13일 토마스 선교사는 서해안에 도착해서 성경을 판매하며 포교 활동을 벌였습니다. 이후 북경으로 돌아온 토마스 선교사는 이듬해인 1866년 8월 9일 미국의 상선 제너럴 셔먼호에 동승하여 다시 조선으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9월 2일 통상을 요구하는 제너럴 셔먼호와 평양의 군대가 출동하여 배는 격침되었고 승무원 24명은 전원 사망하였습니다. 그리고 토마스 선교사 또한 그 자리에서 순교하였습니다. 그의 나이 27살 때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 전파라는 영광스러운 사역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시작하려 할 때 태아가 죽고 아내도 죽었습니다. 그리고 본인도 3년 후 죽었습니다. 그는 괄목할 만한 어떤 일도 해내지 못했습니다. 교회도 세우지 못했고 제자도 키우지 못했습니다. 그는 영국에서 조선까지 그 엄청난 거리를 건너서 왔지만 그렇게 들인 노력에 비해서 아무런 성과도 얻지 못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순교자의 피는 헛되이 흐르지 않았습니다. 토마스 선교사가 갖고 온 성경책은 몇몇 사람들의 손을 거쳐 결국 평양에 교회를 세우는 데 기여를 하였습니다. 특히 당시 군졸이었던 박영식은 성경책을 집으로 갖고 와서 벽지로 썼습니다. 벽지에 붙여놓은 성경을 읽다가 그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 집은 나중에 평양교회의 교인인 최치량이 사서 여관으로 사용했는데 언더우드 선교사도 그 여관에 묵으면서 그 벽지를 봤다고 전합니다. 나중에 교회의 장로가 된 박충권 역시 그때 성경을 주워서 읽다가 교인이 되었습니다. 로버트 토마스 선교사는 선교사가 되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흘린 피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생명과 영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는 순교자의 흘린 피 위에 교회를 세우셨고 그들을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사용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일신의 안위를 위해서 살다가 그것만을 위해서 죽어버릴 존재라면 굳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물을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나에게 가장 유리하고 가장 좋은 것을 택하면 됩니다. 내일 당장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일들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열매를 축적해서 내 생애 끝날 때까지 유유자적하게 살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런 삶을 어리석다고 일축합니다. 누가복음 12장 18절 20절 말씀입니다. 그는 혼자 말하였다. 이렇게 해야겠다. 내 곡간을 헐고서 더 크게 짓고 내 곡식과 물건들을 다 거기에다가 쌓아두겠다. 그리고 내 영혼에게 말하겠다. 영혼아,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물건을 쌓아두었으니 너는 마음 놓고 먹고 마시고 즐겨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내게서 도로 찾을 것이다. 그러면 네가 장만한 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그리스도인은 하늘의 양식을 쌓아두는 사람입니다. 하늘에 쌓아두기 때문에 내일 당장 곡식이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의 순종이 내일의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가 받은 내일의 손해도 훗날의 영광으로 변화시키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며 우리는 그 능력을 믿고 용기를 내어 걸어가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사랑하는 로뎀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 여러분, 분명한 주님의 뜻을 따르고 순종했음에도 당장 눈앞의 결과가 좋지 않을 때 우리는 많이 실망합니다. 지금까지 기도한 세월을 부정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나한테 혹은 우리한테 왜 이러시나 란 원망 섞인 탄식이 나오기도 합니다. 인생은 짧은 듯하지만 깁니다. 반대로 긴 것 같지만 짧기도 합니다. 지금의 영광이 나중에 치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의 고난이 나중에 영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인간 세상에서도 이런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물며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께서 주님께서 시키신 일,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고난의 구렁텅이에서 허우적대다가 아무 열매도 없이 마감하게 하시겠습니까? 시편 30편 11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역전시키십니다. 주님께서 바꾸십니다. 주님께서 계획하신 때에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내 눈물의 씨를 기쁨의 열매로 맺게 하실 겁니다. 오늘의 수고가 내일의 고난으로 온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마십시오. 믿음의 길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특히 그 일로 기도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뿌린 씨앗들은 주님의 뜻에 따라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봄이 오면 씨가 발아할 것입니다. 여름에 비를 맞고 씨는 자랄 것입니다. 그리고 수확의 때가 오면 풍성히 맺게 될 것입니다. 당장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날씨가 추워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열매 맺게 하시는 분께서 지금도 살아계시니 반드시 우리가 기쁨의 춤을 추게 하실 겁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오늘도 힘을 내어 눈물의 씨를 뿌려봅시다. 그 순종이 힘들고 어려워도 힘써 일하십시오. 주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믿음의 검질긴 싸움을 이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다윗은 주님께 묻고 행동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동포의 배신이었습니다.
쓰라린 마음을 가진 채 그일라를 떠나는 다윗의 마음이 때로는 우리의 마음 같습니다. 기도했고 순종했고 절차에 따랐는데도 내일의 결과가 좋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비겁한 이들은 승승장구하고 눈앞에 이익만 쫓는 무리들은 평안히 사는 것 같습니다. 주님의 정의를 지키기가 버거울 때가 많습니다. 편법을 자행하고 도의를 지키지 않는 무리의 성공을 볼 때마다 가슴 한켠이 쓰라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오늘의 눈물을 내일의 웃음으로 바꾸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오늘의 수고가 내일의 열매로 나오지 않더라도 좌절하지 않겠습니다. 내일의 열매가 없더라도 반드시 주님이 생각하신 그때 열매가 맺힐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열매는 감히 상상하지도 못한 크고 아름다운 열매임을 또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을 주님의 뜻에 따라 열심히 살겠습니다. 양보하고 손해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아끼고 사랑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정의를 따라 사느라 따라오는 피해를 겁먹지 않겠습니다. 때로는 쓰라린 배신의 칼날이 우리 등 뒤에 꽂힌다 하더라도 다시 힘을 내어 주의 일에 힘쓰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다가 북한에 억류된 6명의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김정욱 선교사, 김국기 선교사, 최춘길 선교사, 고현철 선교사, 김원호 선교사, 함진우 선교사는 지금 생사도 알지 못한 채 길게는 7년에서 4년째 억류 중입니다. 이들의 석방을 위해서 힘을 써야 할 사람들은 지금 정쟁에 휘말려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 이제는 주님 밖에는 이들의 생명을 구하리가 없습니다. 나라도 많은 국민도 이들의 이름을 모르고 생사도 모릅니다. 오직 애끓는 심정으로 기도하는 몇몇 동역자들과 가족만이 남아 있습니다. 주님, 성경에 나온 숱한 믿음의 사람들이 종국에 그 응답을 받은 것처럼 그들 또한 주님의 구원의 응답을 받게 하옵소서. 언젠가 이들이 구원의 빛을 받을 때 우리가 기도하지 않았다는 부끄러움에 처하지 않도록 항상 그들을 가슴에 새기고 기도하는 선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빛을 외면하고 어둠의 권세를 탐하며 살고 있는 악한 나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악의 장벽이 언제가 허물어질 것을 믿습니다. 역사상 그 어떤 나라도 하나님의 빛을 거부한 채 살아남은 나라가 없사오니 주여 당신의 크신 팔을 펴서 그들을 속히 건져 주옵소서. 오늘도 지하에 숨어 숨죽이며 기도하고 있는 북녘의 그리스도인 형제 자매들에게 사랑과 은혜의 빛을 비춰 주옵소서.
날씨가 추워지고 곧 전국에 눈소식이 있습니다. 전염병이 창궐하는 상황에도 일터로 나가서 열심히 일하는 주님의 자녀들을 지켜주옵소서. 겨울의 추위와 얼음의 위험이 그들을 덮치지 못하도록 성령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열매 맺음의 기쁨이 있기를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슬픔을 바꿔 기쁨이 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